사매님, 와이페이 반도는 처음이죠?
응, 맞아.
<laughs> 그럼 잘 따라오세요. 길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보세요. 이건 와이페이 반도만의 특별 케이블카예요. 이곳은 지형이 험해서 출입이 용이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걸 타면 편해요. 우리 이걸 타고 내려가요. 음. 어때요? 재밌었죠?
응, 시야가 탁 트여서 경치가 잘 보이던데?
마음에 들었다니 다행이네요. 이 주변의 거리도 엄청 특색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음차선의 찻잎은 정말 상큼해요. 사부님도 이곳의 차를 좋아하세요. 사미님도 이곳에 익숙해지면 같이 한 잔 마시러 와요.
입에 풀칠만 하는 거죠 뭐. 부자가 되는 꿈 따위 저랑은 안 어울려요.
이곳 호물포에는 재미있는 물건이 많아요. 나중에 집에 가져갈 기념품이라도 사가세요.
사주에 불이 많으니 늘 조심해야 할 걸세.
사매님, 플러피에는 여러 동물들이 있어요.
와이페이 반도에서
이곳을 지날 때마다 진짜 구경하고 싶더라니까요.
반려동물을 찾아보세요.
天機不可泄露啊！嗱，你加少少講埋下半句啦。
전에 이미 다 얘기됐던 거잖아요. 그런데 왜 아직도 배상금이 안 들어오는 거죠? 아픈 가족을 위해 약값만 기다리고 있는데 대체 언제 주는 겁니까?
뭘 그렇게 재촉하세요. 절차를 밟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다미안님이 그러셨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조금이라고요? 벌써 한참이 지났어요. 설마 우리를 속인 건 아니죠?
사, 사람 우습게 보지 마세요. 이번 사고에 대한 제대로 된 해명이 없으면 언론에 폭로할 거예요.
음. 잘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다미안님께서 약속하신 이상 배상금은 제대로 지급될 겁니다. 그것이 포르셀루맥스의 책임자로서의 의무니까요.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다미안님을 못 믿으시고 굳이 일을 키우겠다면 그에 대한 결과는 본인들이 책임져야 할 겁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 포르셀루맥스에는 탑스 최강의 변호사팀이 있으며 저희는 모든 수단을 동원할 거라는 걸요.
그, 그, 그러면 조금 더 기다릴게요.
사흘, 사흘 후에도 결과가 없으면 다음번에는 저희가 직접 다미안을 찾아가 결판을 낼 겁니다.
어? 대체 무슨 일로 싸운 걸까요? 조금 전에는 주먹다짐이라도 하는 줄 알았어요. 배상이니 사고니 그런 말을 한 것 같은데?
기억났어. 우리를 구해주셨던 선장님이 그러셨는데 최근 공동안의 포르셀름 생산구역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한 것 같대. 방금 그 인부들은 아마 사건 관계자겠지? 탑스 쪽의 배상 문제에 대해 따지는 것 같던데. 다미안이라는 사람은 탑스 쪽 책임자인가 봐. 대체 뭘 숨기려는 걸까?
오, 일리 있네요. 탑스 산하 기업이라니 엄청 사악하게 들려요. 만약 제가 그런 악덕 기업을 만났다면 열심히 밟아줬을 텐데. 맹호 퇴마전의 주인공처럼 매운맛을 보여줬을 거예요.
맹호 퇴마전? 아, 나 그 영화 알아. 호랑이 시렌이 초고수로 나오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은데. 그 수행자의 이름이 뭐였더라?
호위위예요. 제 어렸을 적 우상이죠. 하지만 나중에 알았어요. 사실 호위위는 우리 호랑이 시렌이 아니라 고양이 시렌이 연기를 한 거였더라고요. 어쩔 수 없긴 해요. 호랑이 시렌의 수는 아무래도 너무 적으니까요.
사자는 호랑이 시렌이었구나. 귤복복이라는 이름을 듣고 난 또... 어...
어? 난 또라니요? 설마 귤색 고양이라고 생각하신 건 아니죠?
귤냥이 시렌도 엄청 귀엽잖아. 설마 사자는 귤냥이 시렌을 무시하는 거야?
네? 어? 어 저, 저, 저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귤색 냥이는 게을러 보이고 전투력도 없고 제 말은 저랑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죠. 하여튼 귤냥이를 무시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어, 이게 사저로서 내린 최종 결론입니다. 아이, 귤냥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빨리 근현관으로 돌아가죠. 다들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음.
사매님, 앞이 바로 그냥관의 정문이에요. 사매님, 명성이 자자한 저희 그냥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인호 사장님, 석연 사장님, 신입이 왔어요.
어...
어, 고양아! 아, 사부님!
아,
우스운 꼴을 보였구나. 그냥관에 온 걸 환영해.
음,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디서 온 고양이일까요? 누가 기르는 아이인 걸까요?
일단 내가 데려가마. 진정 좀 시키고 이웃들한테 물어봐야겠네. 복복, 벨을 데려가서 모두에게 인사시켜주렴. 겸사겸사 주변도 구경시켜주고.
네, 사부님. 걱정 마시고 맡겨주세요.
난 이 꼬맹이부터 처리해야겠어. 벨, 잊지 말고 이따가 날 찾아와.
네, 사부님.
아참! 모두에게 소개할게요. 이쪽은 새로운 사매님인 벨이에요. 벨, 이쪽은 벨의 사형이 될 엽석연 사제님과 반인호 사제님이에요.
사형들 안녕하세요. 전 벨이에요. 이곳은 처음이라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 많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죠. 이분이 바로 사부님께서 그리 오랫동안 고민하셨던 신인인가요?
좋은데 기운이 넘치네. 자자, 배고프지 않아? 뭐 먹을래? 이 사형이 직접 만들어줄게. 우리 운규산의 식사는 내가 담당하고 있어. 벨사베도 분명 만족할 거야. 뭘 주문해야 할지 고민되면 차슈바오를 만들어줄게. 내가 만든 차슈바오는 일품이라고.
주문받는 건가요? 아, 잘됐다. 저는 홍소육이랑 닭날개 튀김, 그리고 어...
사저. 반사제는 사저가 아니라 벨삼에게 만들어주려는 거예요. 배가 고프시면 압축 비스킷이라도 드시는 건 어떨까요? 이러다 유통기한이 지나겠어요.
어? 아, 그렇네.
사매님, 어서 원하는 걸 말해보세요.
압축 비스킷을 내가 먹을게. 그러니까 사저가 먹고 싶은 걸로 말해.
스스로에게 그렇게 잔인하게 굴 필요 없어요. 그런 맛없는 건 대사적게 드리면 됩니다.
맞아 맞아. 복복 사저라면 코를 막고서라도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저기요, 저는 쓰레기통이 아니거든요.
사저, 이럴 때는 좀 참아주세요. 벨사매와 사부님은 막 공동에서 나오셨잖아요. 푹 쉬고 맛있는 걸 먹으며 마음을 진정시켜야 해요. 그나저나 그 비행선은 저희도 전에 타봤는데 그땐 분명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그런데 왜 갑자기 사고가 난 걸까요? 음, 사부님이 전에 상해보험에 가입하셨던데 혹시 일부러 그러신 걸까요? 모든 게 보험금을 노린 계획이었다면 음, 상당히 합리적인 추측 같군요.
사형, 왜 또 그런 무서운 상상을 하는 거야? 우리 운규산이 그 정도로 가난하진 않거든. 사매는 신경 쓰지 마. 옆사형이 원래 좀 의심이 많거든. 그런데 대체 사매랑 사부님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조금 전에는 밖이라 말을 못했는데 사실 저희가 타고 있던 비행선이 습격을 받았어요.
습격이요? 사고가 아니라?
응, 사부님이 추락한 비행선을 확인하셨는데 누군가 고의로 쏜 로켓탄에 맞은 것 같다고 하셨어.
감히 우리 운규산 사람을 노리다니. 범인이 누군지 알아내면 호되게 혼내줘야겠어요.
음, 이번 습격, 어쩌면 누군가 고의로 저희의 조사를 방해하려는 걸지도 모르겠군요. 벨사매, 사부님 말씀으로는 당신이 유명한 로프꾼 파에톤이라던데 맞나요? 그런 분이 운규산에 입문했으니 공동 내부에서의 조사가 더 빨라지겠군요. 그런 결과를 원치 않는 누군가가 당신이 올 때를 노린 걸지도 모르겠어요. 이번 계획은 시장님께서 비밀리에 준비하신 건데 그럼에도 누군가 알아냈을 줄이야. 처음 계획은 남매 두 분이 함께 비행선을 타고 와이페이 반도로 오는 거였죠. 만약 사부님이 계획을 바꿔 직접 데리러 가지 않으셨다면 상황은 더 나빠졌을 겁니다.
그렇네요. 사부님이 계셔서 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어요.
사부님이 전에 점을 보셨는데 이번 여정이 위험할 거란 결과가 나와서 직접 널 데리러 가신 거야. 역시 사부님의 점괘는 늘 그렇듯 정확하다니까. 다만 비행선의 추락으로 제법 시끄러웠으니 아마 꽤 많은 사람이 우리 운규산 멤버들이 그냥관으로 돌아왔다는 걸 알게 됐을 거야.
반사제 걱정 마세요. 이제 사부님도 계시니 제 아무리 악한 자들이라도 감히 소란을 피우진 못할 겁니다.
그냥관에 돌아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다들 원래 이곳에 계셨던 거 아니에요?
운규산의 산문은 이곳이 아니에요. 그냥관은 아주 먼 옛날에 세워진 거점 중 하나일 뿐이죠. 다만 옛 도시가 함락된 이후 이곳엔 잘 오지 않게 됐어요. 그러다 이번에 시장님께 렘니안 공동조사 의뢰를 받고 다들 비밀리에 모여서 이곳으로 돌아온 거죠. 사전에 최대한 준비하긴 했는데 도관의 환경이 좀 열악할 수도 있어요. 미안해요, 벨사매님.
그랬구나. 괜찮아. 난 거주 환경에 그리 까다로운 편은 아니거든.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그냥관에는 다른 핵심 제자들도 있어요. 다들 각지에서 조사 임무를 수행 중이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소개해드릴게요.
자죠. 이제 벨사매도 쉬어야 하지 않을까? 그 틈에 난 저녁 식사 준비하러 갈게.
아, 그렇네요. 벨사매님은 일단 쉬어야겠어요.
반사형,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지만 식사는 정말 됐어요. 저 진짜 배 안 고파요. 일단 근처를 둘러보면서 주변 환경을 익힐게요.
벨, 왔구나. 복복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은 소개받았지? 다들 어때?
네, 사형들을 만났어요. 엄청 친절하시던데요?
그거 참 다행이네. 그나저나 비행선이 요란스럽게 추락을 해버렸으니 운규산이 그냥관에 돌아왔다는 걸 곧 사람들이 알게 될 거야. 비밀스럽게 움직이긴 글렀으니 앞으로의 조사는 더욱 힘들어질 테고. 게다가 시장이 준비한 비행선의 노선을 알아내다니 그쪽의 실력도 보통이 아닌걸. 그래도 걱정할 거 없어. 녀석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든 우린 그에 맞춰서 대응만 하면 되니까.
사부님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덕분에 안심이 되네요. 조사는 저희 천천히 하는 걸로 해요.
맞아, 바로 그거야. 넌 일단 이곳의 환경에 익숙해지도록 해. 비록 그냥관에 잘 머무르진 않아도 여긴 나름 조용한 곳이거든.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 다른 제자들에게 물어봐도 좋고.
그러고 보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사부님, 그냥관은 왜 이름이 그냥관인가요?
그냥관이라는 이름은 운규산의 한 선배가 지은 거야.
당시 거점 부지를 선정할 때 일주일 동안 이곳의 풍수를 탐사했었다더군. 그랬더니 땅 주인이 왜 근처를 계속 서성이냐고 물었고, 선배는 이곳의 풍수가 좋다고 말하면 가격을 올릴까봐 그냥 둘러보는 거예요 라고 말했지. 후에 결국 이 땅을 사서 도관을 지었는데 인부들이 종종 그 일을 농담거리 삼다 보니 그냥관이라고 불리게 된 거야.
뭔가 철학적인 의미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랬군요.
한때 방치됐던 이유는 옛 도시 함락 당시에 있었던 일들 때문이야. 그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들려줄게. 그래도 뭐 한동안 아무도 살진 않았지만 다들 돌아가면서 청소를 하러 오긴 했어. 그러다가 이번 조사 의뢰의 목표가 마침 이 근처란 걸 알고 제자들이 미리 돌아와서 청소도 하고 주변 상황을 파악해뒀지. 앞으로의 조사가 순조롭다면 우린 당분간 이곳에 머무를 거야. 그동안은 이곳의 시설을 마음껏 이용하도록 해.
좋아요. 저도 근처를 그냥 둘러볼게요.
배움이 빠르네. 참, 이제 너도 운규산의 기명 제자니까 새로운 제자가 입문했을 때의 관례대로 점을 쳐서 복을 기원하고 액마기를 해야겠네. 준비되면 따라와. 음?
준비는 끝났으니 이제 그냥관으로 돌아가자.
사매, 네 방 정리 끝났어. 뭐 더 필요한 거 있는지 볼래?
음, 준비는 끝났으니까 오빠에게 이쪽 상황을 말해주자.
여보세요? 벨, 들려?
들려. 하지만 호칭이 틀렸어. <clears throat> 벨 사매라고 불러야지.
벨, 이런 상황에서도 농담을 하는 거야? 조금 전에 사부님이 보낸 메시지 봤어. 비행선이 추락해서 공동에 떨어졌다며. 게다가 습격도 당했다던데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나 절대로 다시는 비행선 안 탈 거야. 전에 교활한 토끼굴 멤버들도 비행선 사고를 당했었잖아. 뉴에리두에선 원래 이렇게 비행선 사고 확률이 높은 걸까? 공동에 떨어진 다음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이 날 쫓아왔는데 사부님이 계신 덕분에 별일 없었어. 하지만 와이페이 반도로 오는 길에 이런 일이 있었던 걸 보면 아마 이번 조사는 쉽지 않을 거야. 오빠, 오빠는 여기 오지 말고 그냥 집에 있어.
그랬다간 또 그곳에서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난 제때 가지 못할 텐데 어떻게 그래? 에이치디디 시스템의 원격 기능은 조정해놨어. 그리고 렘니안 공동의 관측 데이터를 다시 살펴봤는데 확실히 이상한 문제가 좀 많더라. 원격 연결로는 복잡한 실시간 계산이 불가능해. 그 문제들을 처리하려면 내가 그쪽에 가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갱신해야만 하지. 게다가 의현 사부님이 우리 몸속의 에테르 잠재력에 적응하는 법을 알려주시기로 했잖아. 위험한 일이 생겼을 때 난 네 짐이 되고 싶진 않아.
그래, 알았어. 하지만 지금 당장은 위험하니까 올 거면 적당한 기회를 엿보자. 우리의 행적은 이미 들통났으니까 비행선 전용 라인 말고 더 안전한 루트로 오는 게 좋겠어. 자세한 건 사부님이랑 상의해볼게.
그래, 사부님의 계획에 따를게. 그나저나 사부님께 술법은 좀 배웠어? 벨사메?
당연하지. 운규산의 구름을 타고 하늘을 나는 술법이랑 공중에서 뛰는 술법을 가르쳐주셨어. 이 술법들 덕분에 비행선 추락에서 무사할 수 있었던 거야.
잠깐, 진짜야? 벨, 방금 그 말 농담이지?
당연히 진짜지. 사부님이 수행을 제대로 하기만 하면 이아스도 공중에서 뛰거나 구름을 타고 하늘을 날 수 있다고 하셨어.
운규산의 술법이 그 정도로 대단하다니. 안 돼, 더는 못 기다려. 지금 당장 차로 가자. 나 금방 갈게.
아, 서두르지 마. 사실 살짝 과장이 있었어. 그러니까 성급하게 굴면 안 돼. 사부님이 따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해.
아하, 그럴 줄 알았지. 벨사매, 자꾸 아무 말이나 지어내면 사부님이 물깃기, 좌선하기, 벽 보고 벌서기 같은 벌을 주실지도 몰라.
오빠, 일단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여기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가서 확인해봐야겠어. 자세한 일정은 사부님이랑 다시 상의해볼게.
응, 알았어. 나도 곧 갈 테니까 조심해야 해.